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새인TV 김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거울나라의 앨리스라는 책을 읽- 읽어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 다 읽진 않을 거고요. 오늘은 이거 거울 속의 집만 읽어드릴게요. 이거 다음 영상에서는 살아있는 꽃들의 정원을 읽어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일. 거울 속의 집. 한 가지만은 분명했다. 이건 흰 아기 고양이와는 전혀 상관없는 순전히 검은 아기 고양이의 소행이었다. 십오 분 전부터 어미 고양이가 흰 아기 고양이의 얼굴을 핥아주고 있었으니 흰 아기 고양이는 이 장난에 끼어들 틈이 전혀 없었다. 어미 고양이 다이너가 아기 고양이들의 얼굴을 씻기는 방식은 이랬다. 먼저 앞발 하나로 가엾은 고양이의 귀를 누르고 다른 앞발로 코부터 시작해서 반대 방향으로 얼굴 전체를 문질렀다. 그리고 좀 전에 말한 대로 다이너는 흰 아기 고양이를 씻기느라 딴 생각, 어, 딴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고 흰 아기 고양이는 이게 모두 틀림없이 자기한테 이런 일일 거라고 생각하고 가만히 누워서 가랑거리고 있었다. 검은 아기 고양이는 검은 아기 고양이는 오후 일찌감치 세수를 마치고 나서 앨리스가 커다란 안장, 안락의자 한 귀퉁이에 웅크리고 앉아서 혼자 중얼거리, 중얼거리다 졸다하고 있는 사이에 감싸던 털실뭉치를 가지고 놀았다. 검은 아기 고양이는 실뭉치가 다 풀리도록 그것을 이리저리 굴렸다. 검은 아기 고양이 어, 실뭉치는 난로 앞 양탄자 위에 얼기설기 늘어졌고 고양이는 그 한가운데서 제 꼬리를 쫓고 있었다. 앨리스는 고함을 질렀다. 아니, 이런 못된 녀석! 못된 놈 같으니! 정말로 다이너가 너한테 버릇, 버릇을 잘못 가르쳤어. 앨리스는 그런 행동은 수치스러운 짓이라는 걸 알려주려고 고양이를 들어올려 살짝 입에 맞추었다. 그리고 집착하듯한 표정으로 어미 고양이를 보며 한껏 화난 어조로 덧붙였다. 다이너, 너도 네 할 일을 알아야 해. 앨리스는 아기 고양이와 털실뭉치를 안고 도로 의자로 기어 올라가 다시 채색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고양, 아기 고양이한테 말을 시키거나 아니면 혼자서라도 아니면 혼자서라도 내내 쫑알대느라고 실을 그다지 빨리 감지 못했다. 키티는 앨리스의 무릎에 아주 얌전하게 앉아서 잠시만요. 실 감는 걸 분석하다가 마치 좋을 수 있으면 기꺼이 돕겠다는 듯이 가끔 아빠 하나로 털실뭉치를 살짝 건드렸다. 키티야, 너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니? 너도 나랑 같이 창가에 서 있었으면 알 수 있을 텐데. 그때 얘 다이너가 네 얼굴을 씻기고 있었으니 너 모를 수밖에. 하, 난 창가에서 남자애들이 모닥불을 피우려고 장작개비 줍는 거 봤어. 키티야, 모닥불을 피우려면 장작개비가 아주 많이 필요하단다. 그런데 날씨가 너무, 너무 추워지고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벌써 돌아갔어. 걱정 마, 키티야. 내일은 모닥불을 구경하러 갈 거니까. 이쯤에서 앨리스는 그냥 어떻게 보이나 궁금해서 아기 고양이의 목에 털실을 두어 번 감아보았다. 그때문에 털실뭉치가 떨어져 바닥에 굴러가면서 수백 미터나 다시 풀리는 소동이 벌어졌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읽어드릴 거고요. 다음에는 그 이야기를, 다음 이야기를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